그 신라인의, 신라인의 그, 어, 좀 재미난, 발굴하면서 재미난 성에 관련된 문화재들이 많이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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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덜어 나오죠.
아우, 막 가슴이 뛰죠. 전 그런 유물 보면.
어.
아, 너무 좋으니까.
<laughs>
좋지 않습니까? 사실은 남자 성기가 발굴된 게 삼만 년 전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우리나라 물론 아닙니다.
어, 예,
근데 예를 들어서 이천오 년 여름에 뭐 비비씨 뉴스에도 나왔던 건데 독일 남서부의 스바비엔 유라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에 동굴에서 열네 조각으로 이렇게 조각조각 돼 있는 뭐 돌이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근데 발굴단 당연히 맞춰보겠죠?
어,
어머나, 이게 뭐냐면 귀두관이라고 혹시 선생님들 아십니까? 이제 죄송합니다. 이거 뭐 여성국장입니다. 근데 이건 사실이니까 팩트는 팩트로서 우리가 보자는 거죠.
예, 예, 예,
이제 남성 성기를 보면 요도, 이제 요도 입구가 있고 이렇게 하면서 귀두관이라고 이제 동그랗게 이렇게 앞에 된 있는 부분이 있죠.
어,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 귀두관이라고 하는데 귀, 아 이거 뭐 유물 사진으로 우리 저 선생님께서 이제 화면으로 그 저 삽입 영상으로 보여주시면 됩니다.
이거 보여줄 수도 없고, 이거 참. <laughs> 예, 예, 예.
그 귀두관까지 자세하게 묘사된 그런 성기가 나오는 거예요.
어, 삼만 년 전에?
예, 삼만, 이만 팔천 년 전입니다. 정확히 말해서.
오,
근데 이거보다 약간 앞선 유물들이 사실 유럽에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아, 이만 팔천, 팔천 년 전에 그 호모사피엔스, 우리 한참 선배들이겠지만, 이 사람들도 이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남성 성기에 대해서 뭔가 느낌을 갖고 있었던 거죠.
어,
그런데 뭐 선생님들이 아시겠지만, phallicism이라는 표현이 있지 않습니까?
예, 펠리시즘.
이게 뭐냐면, 그 phallus라는 게 남자 성기 중에서도 발기된 성기만 얘기하는 겁니다.
어, 어,
페니스는 남성 성기입니다. 근데 phallus, phallicism 이거 뭐냐면 남성 성기를 숭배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phallus란 원래 그 그리스의 뜻이, 그리스어의 뜻이 뭐냐면 swollen 혹은 inflate라는 뜻입니다.
예, 어, 아,
팽창돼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남성의 성기를, phallicism이란 거는 그래서 발기된 성기를 숭배한다는 얘기지 남성 성기를 그냥 숭배한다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 그러면 왜 옛날 고대인들은, 이 그리스에도 이게 유적을 가보면 발기된,
어. 아니, 그, 축 늘어진 걸, 축 늘어진 걸 성, 성배하진 않겠지.
아 그렇죠. 발기된 것만 숭배함, 숭배합니다. 이게 phallicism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왜 이렇게 이거를 발기된 남성성을 숭배했을까?
어,
결국 이거는 뭐 다산일 수도 있고 힘일 수도 있고 어떤 권력, 권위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 않겠습니까?
어, 어, 그렇죠.
저는 그게 phallicism이 제 몸에서 떠나간 지가 오래돼가지고 참 아쉽긴 한데 어찌됐든, 아 죄송합니다.
요새 좋은 약들 많습니다.
약 먹을 생각은 없습니다. 근데 어찌됐든 이런 거에 대한 숭배가 삼만 년 전서부터 계속 이어졌던 거고, 이게 신라 시대에만 있는 게 아니라 결국 뭐냐면 인간에게 계속 내재해 있었다는 거죠.
사실은 남자한테, 어, 남자한테 이 성기는 자신감의 상징이죠.
네. 아 그럼요.
예, 자신감에.
그럼요. 네.
그러니까 이제 고대, 고대인들도 이, 이 성기에 대한 어떤 많은 고민이 있었을 거예요.
그럼요. 중요합니다. 네. 아 고민이 있었겠죠.
어떻게, 뭐, 나이 안 먹고, 어, 부전이.
그 사람들이라고 뭐 항상 이렇게 뭐 부전이 안 올 리가 있겠습니까?
여기서 부전해.
부전이 오죠?
근데 이게, 그러니까 이게 우리 한국 적으로 최초로 발견된 유물은 어디입니까?
예, 예. 그러니까 애초에 그러니까 가장 오래된 것이 아니라 가장 먼저 발굴된 것은 이제 안압지였습니다.
예.
그러니까 천구백칠십사 년 십일월쯤에 이제, 이제 그 이제 안압지에 뻘들이 많으니까 뻘층을 이렇게 발굴을 할 거 아니에요.
예. 예.
거기서 어떤 여자 발굴 조사원 선생님께서, 네, 여자 선생님이 가서 이게 뭘까?
하필 또 여자가 발견을 예.
이것이 뭐는 물건일까?
<laughs>
딱 이제 발굴단의 책임자급 되는 선생님이 이렇게 가져갔겠죠?
어, 예.
어머, 그러니까 어머, 어머머 이렇게 된 거예요.
어.
세척을 하면서 여자 선생님들한테는 뭐 저리 가라고 했다는 뭐 후문도 있는데 딱 보니까 이제 뭐 나무로 된 성기인데 참 희한한 게 요게 이제 요즘으로 치면 죄송합니다.
<laughs> 아, 나무로.
그 구슬을 박는다는 표현을 혹시 전문 표현인데, 그렇죠.
아, 인테리어를 했군요. 그러니까.
구슬이 이렇게 복수로 박혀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보면 죄송한 얘기인데 이게, 이게 자극을 준 부위가 최근에 의학계에서도 아직도 논란이 되고 있는데 여성의 G-스팟을 자극하는 위치에 있다라고 돼 있어서.
어. 어. 아, 그러면 그 사람들 <laughs> 대단한 사람들인데요.
아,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옛날 사람들이라고 그거를 몰랐을 리가 없죠. 예를 들어서 어떤 성적 행위를 했을 때 아, 이쪽을 자극하면 더 여자들이 만족을 한다더라라는 거를 뭐 만년 전 사람들이 몰랐겠습니까?
어. 어. 네.
이천 년 사람 몰랐겠습니까? 오히려 그런 사람들이 그거는 경험칙으로 아는 거니까.
아. 그거 개욱 중에서 그럼 십칠 점 오 센티미터 길이가 정확히 십칠 점 오 센티미터인데.
예, 예. 그러니까 생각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번 나중에 약 먹고 한번 재보십시오. 십칠 점 오 센티미터가 된다는 보장이 없을 겁니다. 다 이게 그 사이즈상으로.
그럼 상징성이었나? 상징성.
아, 그게 왜, 전 상징성, 그러니까 이거는 해석이 정말 다양할 수 있습니다. 상징성일 수도 있고요.
네.
아니면 주술적으로 다산을 요구할 수도 있지만, 어찌됐든,
아니, 근데 다산을 요구하는데 거기에 소위 말하는 인테리어까지 해서 그렇게 정확히, 정확히 표현할 일이 뭐가 있습니까?
그렇죠. 바로 그 점에서, 그러니까 바로 그 점에서 저는 이게 보면 그 고고학에서는 사용흔이라고 합니다. Wearing, W A R.
어,
그러니까 달한, 달았다는 의미를, 그러니까 웨어가 옷을 입는다는 뜻도 있지만 옷을 입다 보면 닳잖아요.
어, 네.
그래서 웨어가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네.
Wearing 그 사용 흔적을 보면 어떻게 돼 있냐면 그 목재 남근은 아주 맨질맨질합니다. 혹시 산에 가보시면 사람들이 이게 잡고 들어가는 나무 같은 거 있죠. 그럼 무지 빵빵하게 반질반질하게 돼 있죠.
어. 아.
거의 그 수준입니다.
그렇게, 어, 누군가, 누가 만지거나 사용을 했다는 얘기예요.
만진 것이죠. 왜 만졌을까? 그렇죠. 뭐, 뭐 사용을 했겠죠. 이건 그 해석을 interpretation을 열어두셔야 될 겁니다. 주술적인 거였는지 혹은 뭐 상징적인 거였는지 아니면 정말로 여성들이 사용한 것인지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그 옛날에요.
예, 예.
이것이 무엇에 쓰는 물건인고 해갖고 어디 영화가 한번 나온 적이 있어.
아, 그렇죠. 예. 아, 그렇죠.
고전 영화라고.
아, 그렇죠.
그 이 <laughs> 아니 근데 이 고대인들, 그 고대나 지금이나 뭐 변한 게, 그러니까 바, 제 아무리 발전했다도 고대인 그 수준은 못 벗어났네.
제가 너무 좋아하는 영화였습니다. 그렇죠. 근데 더 웃긴 거는 뭐 아시겠지만 서기전 이 세기 한나라의 제후였던 유승이라는 사람이 죽습니다.
아,
이 사람 무덤에 여러 가지 부장품을 넣겠죠.
어, 어,
평소에 애용하던 것도 넣었을 거고 뭐 여러 가지 돈도 넣습니다. 노잣돈도. 근데 거기서 뭐가 나왔냐면 청동으로 된 남성 성기가 나옵니다.
예.
요게도 혹이 달려 있어요.
아, 혹이 또 달려 있습니까?
에, 혹이 달려 있습니다. 이게, 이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신라 거보다 한 뭐 팔백 년, 구백 년 앞선 거죠.
그게 유행이었나봐요, 그 당시에. 예.
근데 아시겠지만 예술 작품이나 실용 작품이란 건 기본적으로 현실의 모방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죠?
예.
현실에 없는 상상만으로 뭐 만든 작품이나 이런 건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 야, 그렇다면 그때 당시에 이렇게 구슬을 이렇게 심어주는 외과적 그 치료 기법이 있었나? 근데 최소한 그런 기록은 없단 말입니다. 모든 의료, 의학책에 없어요. 또 어찌됐든 이런 유물들이 계속 나오는 거고 신라보다도 뭐 거의 천년 앞선 유승의 묘에도 있습니다. 혹이 아주 잘생기게 달려 있어요. 청동제로. 근데 청동이니까 이제 뒷담화처럼 얘기하기 좋아하는 사람들은 청동이 너무 차갑잖아요. 그래서 약간 따뜻한 물에 미지근하게 담가서 상온과 같이 한, 한 다음에 사용했을 것이다 라고 추측한 학자도 있습니다.
아, 어, 네.
이건 사실이니까.
혹시 뭐 그런, 그런 그 유물을 통해서 신라인들의 성생활을 조금 유추해 볼 수는 있겠네요.
네. 그거 뭐 충분히 유추할 수 있죠. 근데 뭐 그 아시겠지만 진짜 어마무시한, 요즘 말로 어마무시한 토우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사실은 그 남녀 관계에서 후베이가 다 이게 미국이나 이런 그 유럽이나 이런 걸 통해서 들어왔다 생각했는데 후베이가 뭔지 아시죠?
예. 알죠.
네, 전문 용어로 뒤치기입니다.
예. 예.
이런 게 그냥 그 백구십오 그 국보입니다.
특히.
목이 긴 항아리 장경호라고 있는데 거기에 토 그 뭐 토용들이 많은데 아시죠?
어. 예. 압니다. 네.
잘 아시는데 거기 뭐 후베이도 있고 뭐 거의 뭐 요즘 말로 전문 용어로 뭐 펠라치오라고 얘기하는 이렇게 구강성교 모습도 있고 여성의, 아니, 남성의 그 성기가 삽입되기 직전에 그 여성의 희열한 모습이 아주 클로즈업된 그런 토들, 토용들도 있습니다.
예. 어. 예. 예. 어, 다 있죠. 어, 어. 어.
예.
이 남근 형상의 유물이 지금 대표적으로 발견된 게 처음에는 안압지였겠네요.
예. 안압지였죠. 근데 그 이후에 뭐 한 번 발굴되면 이게 그러니까 우리 이재호 대표님이 더 잘 아시지만 발굴도 유행 탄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예.
뭐냐면 한 번 타면 한 번 나오면 계속 나와요.
계속 그런 게 나와.
이게 예, 그런 게 나오는데 그게 이제 공교롭게 나온 것일 수도 있지만 또 하나는 용도를 몰랐는데 용도를 알게 되면서 아, 이게 이거구나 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안압지에서 나온 이후에 물론 안압지 이전엔 또 대한민국에 발굴이 많지 않아서 그런 것도 있, 있었지만 그 후에 여러 번 나와서 지금 한 십여 년 가까이 되는데 제가 놀랐던 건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에 나왔던 건데 경주 구황동에서 나온 남성의 성기입니다.
그런 게 계속 나와요.
근데 이거는 그 남, 그 음경이 약간 좀 부러져 있는데 그 나중에 사진을 보시면 알겠지만 너무너무 극사실적이에요. 그 귀두에 있는 주름이랄까 요도 구랄까 이런 걸 보면 아, 우리 신라, 우리 미술을 뭐, 뭐 무기괴의 기교라고 고유섭 선생이 얘기하지 않으셨습니까? 근데 제가 보기에는 그리스의 사실주의 이상 가는 정말 작품이에요. 경주 구황동 남자 성기입니다. 제가 기사를 썼기 때문에 신영준 처범 나옵니다. 남자 성기 신영준 처범 내외 다 나올 텐데 <laughs> 보면 요도 구까지 너무너무 잘 나와 있고 그 근데 하여간 이 작품만큼 극사실적인 거는 제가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왜 이게 이어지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이 저는 있습니다. 어찌됐든 이런 것도 있고 또 하나는 이천 년에 백제에서 나온 남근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다 목, 예, 백제에서 남근인데 나무로 됐어요.
아, 백제. 네. 어.
근데 이 나무로 된 남근엔 뭐라고 적혀 있냐면 설립자가 세 개가 적혀 있습니다.
어.
예, 립, 립, 립.
설립자?
그러니까 우리 요즘 말로 하면 선다, 선다, 선다.
어.
혹은 과거형일지도 몰라. 한자에는 과거형인 표현이 없으니까 섰다, 섰다, 섰다.
어, 섰다, 섰다, 섰다.
이게 뭐가 섰을지 정말 궁금합니다.
그게 섰잖아요. <laughs> 아이고.
그렇죠. 뭐 전 그 얘기 안 했습니다.
네, 아니, 예, 그래서 근데 이제 이게, 이게 흥미로운 유물이기도 하지만 우리 역사의 한 단면이지 않습니까?
대표님이 하신 겁니다. 네.
어떻게 보면 이것이 뭐 자꾸 흥미로만 볼 게 아니라 이게 유물적 가치는 어떻게 된다고 생각하세요?
그렇죠. 예. 네네. 그러니까 사실 이제 백제에서 나온 그 남근은 그 도성의 입구에 걸어놨다는 거로 추정되는 거거든요.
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액막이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문화죠. 액막이로서, 그러니까 뭐 다산 이런 게, 이건 분명히 뭐 그 자유형 아닙니다.
뭐, 예, 그렇죠.
마스터베이션 아니에요. 음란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너무 큰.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건 아, 큰 건 아닌데 그 백제에서 나온 그 도성에 세웠던 그 남근은 그러니까, 그러니까 삿됨을 막고 어. 나쁜 기운이 들어온 걸 막고, 예,
남근이 그런 주술적 의미를 또 갖고 있군요.
그 그렇게 볼 수밖에 없는 거죠.
힘이, 힘을 상징하니까.
네, 뭐 힘을 상징하니까도 되고 하여튼 여러 가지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저, 저 같은 이제 음란한 사람 딱 보면서 어, 음란한 사람 이것만 생각하는데 그때 고대인들은 이제 그런 것도 생각을 하셨을 거고, 그러니까 자유용도 있었을 거고 다산도 있었을 거고 풍요를 바라는 것도 있었을 거고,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출토품이 아닙니다. 정, 그러니까 도굴된 건데 돌고 돌다가 천구백칠십 년대 국립중앙박물관에 들어온, 아실 거예요.
네, 매입해가.
그 예, 매입했던 그 농경문 청동기라고 농사 짓는 사람의 모습이 담겨있는 청동문인데 거기에 남성 성기가 발기된 채로 이제 나와 있어요. 조각으로. 처-, 농경문이 청동기인데. 근데 이것이 십육 세기 유희암이라는 분의 미암집이라는 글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그때까지도 그 풍요를 바라면서 나경, 그러니까 빨가벗고 농사를 초봄에 지었다는 거예요.
네.
근데 이 전통이 이천 년 전에 농경문 청동기에 그대로 나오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실, 실사로, 그러니까 이 저 농사를 짓는 농부가 빨개 벗고 농사를 지었다 이겁니까?
네네. 네네. 그렇죠. 그, 그거를 어찌됐든 십육 세기 말에 우리나라 북쪽에서는 그 전통이 여전히 남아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그것을 이천 년 전 농경문 청동기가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 그, 그때도
예. 그러니까 항상 빨가벗고 저 농사 누가 짓겠습니까? 나체로.
그렇죠.
다만 유희암 선생이 그 쓴 미암집에는 보면 분명히 이건 적혀 있는 거죠.
네.
그 초봄에 풍년을 바라면서 발가벗고 남자가 밭을 간다라고 적혀 있는 겁니다. 근데 그것이 아까 유물로서 증명이 되는 거고요. 이, 그 서기전 사 세기나 삼 세기 유물로요. 그러니까 그걸 보면 뭐 문화가 다 보이는 거죠.
근데,
문화는 정말 오래 지속됩니다. 롱텀이죠.
예, 근데 남성 성기는 좀 몇 점이 나왔는데 혹시 이런 좀 비겁한 여성 <laughs> 여성 성기, 음.
네네. 네. 네네. 여성, 아유, 빼놓을 수가 없죠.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상징이 사실 뭐 우리가 동성애자가 아닌데 여자에 관심이 있지.
네, 예, 그렇죠.
근데 예를 들어서 이거 생각해 보십시오. 보티첼리의 비너스 탄생이라는 그림 아시죠?
예.
거기서 그 비너스가 어디서 탄생합니까?
조개.
조개잖아요.
예, 예.
조개. 조개.
아, 조개. 아, 그게 조개. 아, 그, 아, <laughs> 아, 그, 조개군요.
조개잖아요. 조개. 큰 조개.
아, 근데, 아, 이, 이 조개 타임에서 잠깐 쉬었다 가야 되겠다.
네. 네.